그 남자의 하루는 집을 나서면서부터 시작됩니다. 그는 주변 사람들에게 좀 특이하다는 말을 듣는데요. 그건 바로 아직도 못 버리고 있는 이 차 때문입니다. 한눈에 봐도 연륜이 묻어나는 이 차가 도로를 누빈 지 올해가 벌써 45년째라니. 그 참 믿기 힘든 얘기입니다.
1972년도 당시 이 차 가격이 250만 원이었어요. 쌀 한 가마에 10,000원 갈 때 이 차가 250만 원 갔으니까 당시 최고 좋은 쌀 250가마니까 어마어마한 가격이죠.
그때를 아십니까? 72년 출시된 뉴 코티나의 모델은 앳된 선우용여 씨였습니다. 아무리 좋은 것도 수십 년 후에는 구닥다리가 됩니다. 폐차가 돼서도 벌써 몇 번은 됐을 세월이지만은 주인을 잘 만난 덕에 아직도 용케 제 몫을 해내고 있죠.
요즘 자동차들은 이 방향지시등이 점점 커져요. 차가 많아짐에 따라서. 그런데 그 당시엔 방향지시등이 별 의미가 없었어요. 이렇게 정말 조금은 있죠, 방향지시등이.
사이드 미러도 참 앙증맞습니다.
요즘 차에는 없는데, 그 당시의 차는 이 흙받이가, 왜냐하면 그 비포장 도로가 많았기 때문에 이 타이어에 흙이 많이 묻어서 뒤로 튀기 때문에 이 흙받이가 필수품이었어요.
지금도 매년 꼬박꼬박 자동차 보험료를 낸다는 뉴 코티나는 서울시에 등록된 차 중에서 가장 나이 든 차라고 하는군요.
이 자동차 주행거리를 추정해 보면은 약 한 58만 킬로 정도 된 것 같아요, 이 자동차가.
사람들이 굴러가기는 하냐고 많이들 묻는데요. 40년이 넘었어도 보란 듯이 아주 잘 나갑니다.
주행거리가 58만 킬로미터면 벌써 지구를 14바퀴 이상 돈 거리인데요. 40대에도 아직 젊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
이 차는 그럼 요새 차들 연비랑 비교하면 좀 어때요?
이게 고속도로 같은데 가면 10, 한 4km 정도까지 나와요. 그리고 이렇게 살살 운전하면 그래도 그 요즘 차 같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10km 이상은 나와요.
최고의 차는 아니어도 보기 드문 귀한 차로는 최고죠. 그 덕에 70, 80년대를 배경으로 한 영화 친구에도 등장했습니다. 영도다리를 누볐던 이 차가 임기상 씨의 뉴 코티나입니다. 오래된 차를 좋아하는 임기상 씨도 덩달아 유명인이 됐습니다.
우리가 뭐 새 차를 사면 뭐 좋은 것도 있죠. 새로운 모델, 첨단 기능 등도 있지만 그거는 어떻게 보면 내 친구가 된 게 아니에요. 나와 친한 친구가 되게끔 굉장히 편한 자동차로 만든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도리어 새 차 타는 것보다 더 편합니다.
정 주고 마음 주면 자동차와도 친구 사이가 된답니다. 그러니 바꾸기 어려웠겠죠. 어딜 가도 시선을 한 몸에 받습니다.
이게 45년 된 거예요? 45년.
영화에서 막 튀어나온 것 같달까요?
야, 이게 완전 외국차 같은데?
오랜만에 보니까 어떠세요?
좋아요. 이거 뭐 이런 차들 좋잖아요. 보기도 좋고.
아니 이거 지금
이거 깔끔하게 잘 이렇게 다 이렇게 잘 관리를 하면 굳이 뭐 새 차 안 사도.
이리 기웃 저리 기웃 이 차는 살아있는 전설과도 같습니다.
그때는 현대차에서 차를 못 만들어갖고 포드에서 갖다가 여기서 조립한 거지, 조립.
좀 젊은 차들은
젊은 사람들은 외제차인 줄 알고 이게 나이 드신 분들은 아주 젊은 시절 정말 부자들만 타는 차니까 그때를 회상하면서 또 보는 거고 추억이 있는 거죠, 이건 어떻게 됐든.
젊은 시절 자동차 정비업소를 했던 임기상 씨. 멀쩡한 차들이 너무 일찍 수명을 달리하는 것을 지켜보면서 몸소 자동차 오래 타기를 시작했습니다.
두 달에 한 번꼴로 들린다는 자동차 정비업소. 수십 년이 지나도 관리만 잘하면 이렇게 계속 차를 탈 수가 있다는군요. 단종된 차라 부품 구하기가 어렵지 않을까 싶은데 그건 재활용 부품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
얼마나 더 탈 수 있을 것 같아요?
관리하기 나름이겠지만 그래도 뭐 5년 이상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
차가 노후돼서 배출가스가 많지 않냐고 묻지만 그것도 기우에 불과합니다.
차가
불과 7개월 전에 받은 자동차 검사에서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.
예방주사를 잘 맞아야죠. 고장 나기 전에 와서 사전 점검하고 하지 않으면 고장이 나니까 아무래도. 그래서 이렇게 정비업소 자주 들려서 이상이 없을 때 이상이 있을 건가 미리 부품도 좀 바꿔주고 좀 점검하고 교환하고.
세상에는 오늘도 새로운 기능과 디자인으로 중무장한 새 차들이 수없이 쏟아져 나옵니다.
또 타면 탈수록 자동차가 좋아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. 잘만 관리하면. 타는 즐거움이 아니라 관리하는 즐거움도 자동차의 또 다른 즐거움이고.
언젠가 도로에서 이 차와 한번 마주쳐 봤으면 좋겠습니다. 임기상 씨와는 달리 보통의 경우 3년에서 7년 정도면 슬슬 자동차를 교체하는데요. 신제품 출시 주기가 빠른 가전제품도 수명이 짧기는 마찬가지입니다. 에어컨, 냉장고 할 것 없이 6, 7년 정도가 되면 어느덧 구닥다리 취급을 받기 시작하죠. 고장이 나서 바꾸기도 하지만 그저 오래돼서 바꾸기도 합니다. 이렇게 버려지는 가전제품이 한 해 약 2만 톤에 달한다니 전자쓰레기도 무섭게 쌓여갑니다.
버리지 못하는 아주 오래된 물건, 이 집에도 있습니다. 지나온 세월이 임기상 씨의 자동차 못지않다는데요. 이 놀라운 모습의 주인공은 44년 된 전기 밥솥입니다. 당시엔 단돈 15,000원도 비쌌던 추억의 물건이죠. 알아서 밥을 해주는 전기밥솥이 처음 나왔을 시절, 그때는 여기저기 자랑할 만한 참 신통방통했던 밥솥이었습니다. 산지는 까마득해도 아직도 밥이 지어진다니, 그 참 놀라운 이야기입니다. 물론 변압기가 있어야만 밥이 된다는 건 조금 다르지요. 수십 년을 함께 하다 보면 더 버리기가 힘들어집니다.
고장난 적은 한 번도 없으세요, 이거?
예, 고장 안 났어요. 이제 쓸 때 이제 요런 기구를 쓰고는 또 깨끗하게 청소해서 이제 말린 상태에서 또 보관하고 이제 그래서 그러는지 고장은 한 번도 안 났어요. 그냥
<laughs> 그저 골동품처럼 보였는데 40분이 지나자 고소한 밥 냄새가 뚜껑 사이를 비집고 이리저리 새어나오는군요. 이렇게 44년째라니 사람으로 치면 천수를 누린 셈입니다. 신혼부부 때부터 늘 함께했던 밥솥이니 맛보다는 추억 맛입니다.
잠시만요. 어머니 밥이 잘 됐나요?
예, 밥이 뭐 압력 밥솥보다는 못해도 그냥 제대로 됐네요, 밥이.
하지만 그저 오래됐다고 해서 고물 취급을 하면 조금 섭섭합니다. 구형 밥솥이라 가능한 일도 있다는군요.
어머니 지금 밥솥으로 뭐 만드시는 거예요?
요구르트.
요구르트가 이걸로 밥솥으로 돼요?
이제 온도, 밥솥 온도가 따로 있고요. 또 요구르트 온도는 온도 조절로 가능하지.
담요는 보온을 유지하는 오래 쓰기의 노하우입니다. 이 밥솥으로 말할 것 같으면 남편이 베트남 전쟁에 파병됐을 당시 어렵게 구입한 물건인데요. 그때 함께 샀던 물건도 다 40년 넘게 동거동락 중입니다.
아무래도 이제 사지에 가서 그런 것도 사가지고 왔던 물건이라서 뭐 조금 안 좋다고 그래서 버리기가 또 싫고, 성능이 또 그 전기 제품은 오래된다고 뭐 성능이 나빠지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쓰고 있어요.
무슨 대단한 절약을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. 그저 쓰는데 지장이 없으니 내치지 않고 내내 써왔다는군요. 외관은 좀 바랬어도 건강에 좋은 과일 주스 만드는 데에는 아직도 손색이 없어 보입니다. 토스트기도 멀쩡합니다. 지금 나오는 토스트기와 비교를 해도 겉모습이 크게 다를 바가 없는 이 토스트기도 44년째 사용 중이죠. <laughs> 빵만 잘 구워집니다. 요즘은 이 손때 묻은 밥솥에 밥 대신 주로 요구르트나 청국장을 만들어 먹습니다. 수제 요구르트에 새콤달콤 과일을 곁들이면 그야말로 금상첨화. 밥솥은 낡았어도 요구르트는 이보다 더 신선할 수 없습니다.
맛있게 잘 구워졌는가?
소중한 것과 오래도록 함께하는 일상은 추억을 먹는 일이기도 하죠. 때론 쓸쓸했고 때론 달콤했던 그때 그 시절. 그래서 지금도 있는 거겠지요.
우리 부부간에 가끔 그런 얘기를 하지. 우리같이 이렇게 너무 물건을 안 사면은 자꾸 오래된 물건 오래 너무 쓰면은 경제에는 도움이 안 된다 웃어가면서 그런 농담도 하고 그러는데, 어떻든 뭐 사용할 수 있는 거, 또 그것이 성능이 나빠가지고 그 결과가 좋지 않은 것 아닌 이상 우리는 써야 된다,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왔어요.
오래된 물건에는 새 것이 흉내낼 수 없는 울림이 있습니다.